어서오세요. 제비공작소의 제비입니다. 여러분, 올해에도 호보니치 하울을 들고 왔는데요. 올해에 제가 가장 잘 쓴 다이어리 브랜드가 아닐까 싶네요. 저번 haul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두 가지 다이어리를 하나는 다꾸용, 하나는 스케줄용으로 정말 잘 썼거든요. 이거는 직장 스케줄러용으로 정말 잘 썼고, 이거는 보시면 되게 빵빵한데 이것저것 스크랩하고 다꾸하는 용도로 되게 잘 썼습니다. 제가 여태 쓴 다이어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기로 하고 얼른 이 박스를 열어볼게요. 어, 제가 상자 윗부분은 주소가 적혀 있어서 미리 잘라놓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량 확인을 위해 속에 있는 내용은 다 미리 확인을 했어요. 열어보면 짜란! 와, 진짜 아름답다. 와, 아, 그러니까 다시 봐도 너무 예뻐. <laughs> 와, 진짜 잠시만요. 이게 박스 때문에 걸리적거리니까 다 꺼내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다이어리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어, 다 명칭이 있어요. 얘는 weeks, Cousin, 그리고 이거는 그냥 프리 노트입니다. 그러면 가장 예쁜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예쁘죠? 이거는 어느 작가랑 콜라보를 한 건데 커버가 너무 예쁘죠? 속에 보시면은 그냥 그리드 노트인데 어, 약간 사분할로 그리드 컬러가 달라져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제가 딱 다꾸만 할 노트이기 때문에 뭐 앞에 뭐 월간이라든지 주간 스케줄 노트가 필요가 없어서 그냥 프리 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다른, 다른 프리 노트를 쓰기에는 이 종이의 매력에 제가 푹 빠져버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얇은 종이에요. 딱 성경책만큼 얇은 종이고요. 질감도 정말 부드럽고 그 만년필 같은 걸 써도 뒤에 이렇게 잉크가 뚫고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 정도로 튼튼하고 특별한 종이라서 제가 이 종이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그 다음은 이 거대한 커즌이라는 planner인데 먼저 이런 내년 콜렉션 팜플렛 같은 걸 주네요. 아, 귀엽다. 아, 뭐 활용법 같은 거를 알려주는 그런 팜플렛인가 봐요. 이렇게 생겼고, 아, 너무 귀여워. 이런 미니 포스터를 같이 주네요. 이거 스크랩 해줘야겠다. 다이어리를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제본 형태를 뭐라고 하는지 정확히는 모르지만 백팔십 도로 아주 쫙쫙 잘 펴져요. 이것도 같은 종이 재질이고 그런 얇은 토모에 리버라는 종이 이름이라네요. 앞에 삼 년치 달력이 있고, 그리고 이건 연간 계획인데 여기 이거를 habit tracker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인덱스 이렇게 있고 먼슬리가 나오고 먼슬리가 한 군데에 이렇게 몰려 있어요. 먼슬리가 끝나면 이렇게 위클리가 나오는데 특이하게 생겼죠. 이거는 다섯 시, 새벽 다섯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하루 일과를 이렇게 세로 형식으로 기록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 planner 방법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미리 연습을 좀 해봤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내용은 직장 관련이라 좀 모자이크 처리를 하겠지만 어, 이런 식으로 뭐 일, 일하는 시간, 뭐 이동 시간, 뭐 유튜브 편집하는 시간 이런 식으로 컬러 코드를 다르게 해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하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하루를 다 기록을 해놓으니까 나중에 뭐 가계부 쓸 때라든지 은행 앱 같은 거 보면은 좀 헷갈리게 쓰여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날 뭘 했는지 천천히 생각해보면 아, 내가 그때 그런 걸 샀었지 하고 기억을 쉽게 할 수 있는 용도로 유용하더라고요. 하루 일과를 기록하는 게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된다는 판단을 해서 이런 다이어리를 찾다가 호보니치에 이런 다이어리 형식이 있다는 걸 발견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게 위클리가 쭉 같은 형식으로 이어지고요. 이제 위클리가 끝나면 새해 계획을 할 수 있는 이런 빈 페이지가 하나 나오고, 그리고 daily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 daily도 다 시간표가 돼 있어요. 시간표가 쭉 있고 여기 체크리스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 빈 공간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할지는 제가 구체적으로 계획을 짜놓지 않았는데 아마 그냥 노트로 사용을 하지 않을까. 왜냐면 기록은 이미 weekly에 다 해놓기 때문에 다시 기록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독서 노트라던가 아니면은 그냥 써주고 싶은 아무거나 그런 거를 모아서 여기에 쓸 것 같아요. 보시면 월별로 색깔이 달라지죠. 옆에 보시면 색깔을, 색깔로 구분이 돼가지고 쉽게 그 달로 넘어갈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이거 setup video를 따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이어리는 Weeks라는 타입인데 이거는 Weeks Mega라고 해가지고 기존 Weeks보다 좀 더 두꺼운 타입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도 똑같은 팜플렛이 딸려 나오고요. 이런 코너 포켓을 줘요. 이거 스티커라 가지고 여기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여기에 스티커 같은 거 끼워 넣을 수 있게 사용하는 스티커입니다. 여기 음각으로 호보니치 쓰여 있고 보면 약간 이런 천재질이에요. 얘는 열어보면 아까와 동일하게 삼 년 달력이 있고 연간 계획 동일하게 있고 monthly 아까랑 비슷하죠? Monthly가 쭉 있고 monthly가 앞에 몰려 있고요. 다음에 weekly가 시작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가장 큰 Weeks의 특징이에요. 이게 저한테 딱 맞았던 게 여기에 한 주에 해야 할 일들을 쭈루루룩 적어놓고 여기에 배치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일정 적어놓는 그런 형식으로 아주 잘 썼어요, 이번에. 이거는 Weeks인데 메가 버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존 Weeks랑 비교를 해보면 얘는 프리노트가 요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얘는 프리노트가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 한 세 배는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리노트 부분에는 제가 뭐 매일매일 기록해야 할 것들 여기에 다 몰아서 써놔야 하기 때문에 좀 두꺼운 거를 골랐습니다. 이렇게 다이어리를 보여드렸고 그럼 얘네를 감싸줄 커버를 보여드려야겠죠? 일단 Weeks는 이 투명 커버를 씌워주려고요.
여기 한번 끼워볼게요. 이렇게 끼워줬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주머니 하나가 있고 주머니 하나 더 있고 여기 펜 홀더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릴 커버들은 정말 품절 대란이 일어났던 커버들인데요. 먼저 이 동물의 숲. 하, 진짜 대박이죠. 와, 진짜. 와, 진짜 너무 예뻐. 이게 정말 재입고가 되긴 하는데 그 재입고가 되는 순간순간마다 오 분 안에 품절이 나버리는 커버거든요. 이렇게 밖에 자세히 보여드리면 동숲 주민들이 이렇게 귀엽게 서 있고요. 저는 이상하게 a5 사이즈보다 이 a6 사이즈가 좀 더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다이어리를 위한 에이식스로 구매를 했습니다. 안쪽에는 하늘색. 그리고 이렇게 무료로 스티커를 세트로 주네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보시면은 뭐라고 일본어로 쓰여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동물의 숲 로고가 박혀있고 정말 고급스러워요, 좀. 여기 재봉선도 그렇고 이 태그 달린 것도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책갈피가 달려있는데 <gasps> 세상에, 저 책갈피 지금 봤어요. 한번 끼워볼까요? 와, 끼우면 이런 느낌입니다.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정말 소중하게 쓸 거예요. 웬일이야. 그리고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펜꽂이예요. 그래서 펜을 이렇게 다이어리가 딱 고정이 되는 용도예요. 너무나 예쁜 동숲 다이어리였습니다. 자, 그 다음엔 이 a5 사이즈를 위한 이누야샤 다이어리 커버입니다. 와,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요. 혹시 이누야샤 보신 분들 있을까요? 저는 어렸을 때 투니버스에서 해줘가지고 열심히 봤었는데 와, 당장 뜯어볼게요.
이거는 보시면 아주 특별하게 클리어 커버도 같이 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오버레이가 되나봐요. 와, 멋있다. 안쪽을 볼까요? 빨간색 너무 예뻐. 어, 이런 콜라보 했다는 이런 카드를 주고 똑같이 태그, 그리고 책갈피가 하나네요. 어, 왜 종이로 쌓여져 있지? 아, 그거네. 걔 이빨 아닌가? 이누야샤 이빨 아닌가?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이빨같이 생긴 책갈피가 나오네요. 이게 이누야샤가 하고 있던 목걸이였나요? 잘 기억이 안 나네. 이거 클리어 커버 한번 끼워볼게요. 오, 멋있어, 멋있어. 여기에는 뭐 엽서 같은 거 끼워줘도 예쁘겠는데요? 이렇게. 예쁘다. 와, 진짜 퀄리티. 짠, 이누야샤였습니다. 이렇게 여기 커버 꾸며주는 것도 너무 기대되고 약간 애니메 주제로 꾸며볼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다이어리들이랑 같이 사용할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누야샤 보여드렸으니까 이누야샤 콜렉션에 같이 출시된 이 책갈피랑 이거는 지퍼백입니다. 우선 지퍼백을 보여드리면 얘는 손바닥으로 뭐든지 빨아들이는 캐릭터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laughs> 손바닥 부분이 뚫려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뭐 딱 봐도 아시겠지만 이 폭발, 폭발인가? 이 거대한 원이 이렇게 투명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책갈피는 얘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윅스용. 어, 파란색이라 잘 맞는다. 이게 종이가 워낙 얇아가지고 이게 잉크가 뚫지는 않지만 이 자국이 다 남아요. 그래서 책받침은 약간 필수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추억의 캐릭터들이 이렇게 있고요. 얘는 얘랑 세트고, 그리고 얘는 딱 이 에이 파이브요. 아, 제가 계속 책갈피라고 했는데 책받침이에요. 죄송해요. <laughs> 책받침. 뭐 책갈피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이렇게 책받침으로 글씨 쓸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책받침은 아, 책받침 어딨어? 안 샀어? 그리고 또 다른 투명 커버를 샀는데요. 이거는 이 동물의 숲 a6 사이즈를 위한 투명 커버입니다. 한번 씌워줘 볼게요. 겉에 커버가 천이기 때문에 좀 뜻하는 걸 방지해주는 용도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지퍼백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앨범인데요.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앨범이에요. 이 다이어리에 아주 쏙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바로 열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그리고 얘네는 약간 반투명한 포스트잇인데요. 보시면은 약간 반투명해요. 그래서 글씨를 미리 쓰고 하이라이트 용도로 써도 되는 그런 포스트잇입니다. 얘는 말풍선 모양이고요. 얘는 인덱스 모양. 얘는 딱 카드 사이즈의 콤팩트해서 얘는 이렇게 다이어리에 이렇게 같이 끼워 놓는 용도거든요. 그래서 쓰고 싶을 때마다 떼서 쓰는. 얘는 스케줄러에 제가 활용을 잘할 것 같아요. 먼슬리나 위클리 이런 곳에. 마지막은 호보니치가 매년 주는 사은품들인데요. 이 펜은 작년에도 제가 받았어요. 근데 매년 색깔이 바뀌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작년 거는 남색이었는데 올해는 되게 예쁜 민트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이게 필기감이 너무 좋아서 기대를 하고 사용을 했는데 의외로 호보니치랑 궁합이 전혀 안 맞더라고요. 잉크가 계속 끊겨요. 다른 종이에는 다 괜찮은데 호보니치에만 잉크가 끊겨서 왜 얘랑 세트로 주는 걸까 이해를 <laughs> 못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일단 받았으니 다른 곳에 잘 쓰고, 얘는 뭐지? 얘는 뭘까요? 마스크를 쓴 곰이 숟가락을 들고 있는데, 어, 어, 응? 뭐야? 키링이네요? 그냥 키링인가? 디저트 스푼인 줄 알았는데 그냥 키링인가 봐요. 되게 퀄리티가 좋은데요? 근데 그냥 키링인가 봐요. 그럼 여러분, 제 haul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얘네들 하나하나 어떻게 사용하는지 셋업하는 영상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언제든지 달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